어, 내공의 문제 일 번이에요. 어, 문제가 x 플러스 y를 구하는 거예요. 어, x를 먼저 구하니, 구하는 거니까 이거 선을 먼저 하나 이렇게 그어요. 하나 그으면은 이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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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이, 여기가 이, 여기가 삼, 여기가 사가 돼요. 그래서 x를 먼저 구하는 거니까 x 구하는 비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예요. 그러니까 x 대 사는 이 대 삼이에요. 그러니까 어, 팔은 삼 엑스잖아요. 그럼 이게 이렇게 넘어가요. 그러면 이게 팔, 아니, 뭐래, 삼이 돼요. 삼이 되니까 x는 삼분의 팔. 그리고 이제 y를 구할게요. Y가 여기 있잖아요. Y도 x랑 구하는 방법이 똑같아요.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대 이거다. 그래서 이렇게 구하다, 구하면 사 대 y는 삼 대 사. 그러니까 삼 와이는 십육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아까처럼 넘어가다 보면은 삼이 돼요. 그래서 y는 삼분의 십육이 되는데요. 이거 문제가 x 플러스 y니까 이거를 더해야 되잖아요. 근데 분모 같아서 통분을 안 해도 돼요. 다행이죠. 그래서 어, 삼분의 팔 더하기 삼분의 십육은 삼분의 이십사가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삼으로 나눠서 약분하면요, 일, 팔이 되거든요. 그래서 답은 팔이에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삼 번이 팔이잖아요. 그래서 삼 번이, 삼 번이에요. 그리고 어, 이번에는 어, x를 구하는 건데 이거 선 하나를 또 그어 까면은 이게 육이 되고 이게 x가 되는데 x를 구하는 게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예요. 그래서 사 대 십은 육 대 x다. 그렇게 하면은 육십, 육십은 사 엑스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사로 나눠지거든요. 그러면은 사로 나눠지니까 십오, x는 십오가 돼요. 여기 답이 십오인 게 오 번이잖아요. 그래서 답은 오 번이에요.